주제 우버라고 아프네요. 지금 사실 PTR에서 여러가지 빌드를 해봤는데 잠깐만, 뭐 나온 거 아닌가? 잠깐만요! 장갑 3어픽스? 잠깐만, 장갑 3어픽스 나왔습니다. 반응 볼게요, 이거. 반응 보고 갈게요. 제발 극대화 확률, 취약 피해, 그 다음에 공격 속도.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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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우와우. 반응 좋아. 일단 반응 좋아요. 갈까? 볼까? 6바퀴째 딱 찍으면서 한번 볼게요, 아이템. 슛! 에? 도대체 뭐가 와요? 도대체 뭐가 와요? <laughs> 지금 와라고 친 사람들 그냥 뭐야 이거? 이게 와, 이게 뭐가 와야? 이게? 소용돌이 4에다가 <laughs> 행적에다가 재생. 섭섭하네. 어?
준비가
아, 제가 이제 시즌5 때는 야만전사를 하려고 하거든요. 원래는 내가 강령술사 장인 그거 하려고
기다려야 돼요.
했는데, 자, 6바퀴째 뭐 안 떴나? 그래도 매턴 affix 하나가 뜨죠? 이렇게 매턴 affix 최소한 한 개씩은 뜨니까
짐이 너무 무겁.
템 파밍할 때는 여기 좀 괜찮은 것 같긴 해. 자, 이제 7바퀴째입니다. 정비하고 올게요. 두 바퀴 하고 한 번 정비하죠, 저희.
근데 여기가 좋은 게 마을이랑 붙어있어서 좋네. 그지? 마을이랑 이게 붙어있어가지고 그 판매하는 데가 좀 좋네요.
좀도둑 조심하세요.
사마픽스 장갑은 좀 킵을 해놓을게요. 이따가 한 번에 보여주기 위해서 킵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소울님. 소울님이죠? 7바퀴째입니다. 이거 블리자드 소서리스 세요? 저거? 블리 소서리스 저거 세? 어느 정도예요? 블리 소서리스는? 어우, 야, 아픈데? 도검, 도끼. 어픽스는 안 떴네요. 틱당 500만이라고? 지금 얼음 소서리스가 좋구나. 그지? 사냥꾼의 정점 뭐야 이거? 극대화 확률에 빠른 변신에 이거? 저도 지금 뭐가 안 떴습니다. 내가 가봤던 던전 중에선 제일 구린 것 같은데 여기가? 지르랑 얼음야수에 비해서 여기가 제일 안 좋은 것 같아.
기다려야 돼.
그리구아르 갑니다. 똥냄새 난다고? 솔직히 인정. 중간에 좀 바꾸고 딴 데를 가야 되나? 일단은 영상 컨셉은 그리구아르 100바퀴인데
준비가 안 됐어.
변소 냄새가 질질 나는 게 약간 위험위험하죠 이거. 드루이드 그냥 아, 캐릭터 바꾸세요 편하게. 어차피 이거하고 정비잖아. 드루이드 좀 심해 걔는.
준비가 안 됐어.
자, 여덟 번째 끝났고요. 도검 선조, 도끼 선조, 어픽스. 라말라든이 떴네요. 가슴방어구, 도검.
목걸이 affix 독저항. 잠깐만. 우와. 이런 반응 해줘야 된다고. 저 사람은 지금 라디오 보드니까 <laughs> 쓰레기 종량제 봉투에 이제 잘 넣어서 버리시고요. <laughs> 뭐 화낼 일이 뭐가 있어요. 응? 이거 그리구아르 졸업할까요? <laughs> 이거 그리구아르 이거 하면서도 그리구아르 이거 맞나? 어? 네, 바꾸고 오세요. 캐릭터 교체하시고 천천히 오세요. 바르샨 가야 되나? <laughs> 바르샨. 근데 바르샨 좀 그런데. 근데 일단 가보죠, 쭉. 1로테이션 더 해보고. 1로테이션 더 해보죠. 네, 진득하게 합시다, 그냥. 중간에 가시는 분들 있어도 진득하게 할게요. 지르 하이오한 느낌이야, 내가 느끼기엔. 바꿔오세요. 여기 약간 그지구아르 느낌 나는데, 그지구아르? 약간 계속 의심되네, 여기. 계속 의심 중이야, 사실. 지르랑 얼음야수는 아까 얼음야수도 중간에 뭐 의심이 되긴 했는데 걔는 바로 증명했거든요, 아이템이. 우버 12개로 11개였나? 12개로 걔는 증명을 했는데 여기는 약간 좀 그렇네. 귀신님 차례입니다. 네, 귀신님 차례고요.
드루이드 지금 약간 독빌드가 뜨긴 하더라고. 근데 그거 아시죠? 네. PTR 서버 빌드는 약간 성공적으로 정착하지 한 사례가 많이 없어요. 무조건 칼질을 당해가지고. 네, 귀신님 차례입니다. 이번에 소서리스가 4400조 딜을 넣었는데 분명히 너프를 당할 확률이 큽니다. 네.